술래잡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를 응원해주세요. 저 은재는 숨고 제가 잡습니다. 으, 낀다. 은재 녀석 죽었어. 저기 있다! 도망친 시간을 삼십 초 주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날 날개 없다. 날개 없다고요, 마.
왕국 나가기 없어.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찾는다. 아, 스켈레톤 도착.
이리 와봐, 도인아. 도인아, 이리 와봐.
스켈레톤. 좋은 녀석 찾아야겠어.
도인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괜찮아? 괜찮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도인아, 오랜만에 공 잡아야지.
우쭈쭈쭈, 우쭈쭈쭈, 나와라.
괜찮아, 와보자, 도인아. 도인아, 도인아.
우쭈쭈쭈, 우쭈쭈쭈. 나 지금 건물 안에 있는 게 안전할걸?
공 찾으러 가봐야지. 가자, 공 찾으러 가자.
우쭈쭈쭈. 왕국 안 나왔지?
공안 탈 거야. 공안 타볼 거야, 도인아. 야. 어이, 김윤철. 어제 내가 해달란 말 들었냐?
자, 그러면 이제 어?
도인이 형 봐봐.
나
뭐는 안 할 거가? 응? 뭐는 안 할 거가? 안 할 거야. 형이 있는데 돈 지금.
어, 어디 있지? 난 검, 왕국 제일 높은 곳에서 한번 살펴봐야겠어. 왕국 가장 높은 곳, 찾기 힘든 곳이지. 이곳이다. 네가 어디 있는지 예측을 해보겠다. 이 말씀. 넌 지금 어떤 집 앞에 있어. 음, 이 숨바꼭질은 막장으로 끝내고 싶은데 그냥 건물 하나는 기본으로 날려주겠어. 날려버리겠어.
살려주세요.
구덩이 안에 있는 것 같진 않고. 자, 한 방이 이렇게 셉니다. 카메하메하가 일본어고 우리말로 하면 에너지 어마무시한 카카로트의 기술입니다.
나 형성형 보낸다.
좋아, 찾는다!
오벤 갖고 있어. 오벤져스. 나 그렇게 쓰고 싶었다.
어딨어? 저 산에 있나? 저 산은 아예 다 박살내주겠어. 한번 지켜보거라. 저 초콜릿 산이 어떻게 되는지. 이 초콜릿 산이 어떻게 되는지 네 두 눈으로 똑똑히
혹시 진짜 핑, 핑거지 그도.
어떻게 되는지 니들 이제 잘 봐라. 이 산은 즉시 폭발이다!
와.
자, 카메하메하의 파워를 잘 봤으면 이제쯤 나오는 것도 항복이라고는 안 쳐주겠다. 그냥 나한테 겁먹은 거지. 봐라, 이렇게 시계 모양이 완성이 되었다. 이쪽도 한 번에 풀어볼까? 아니지. 일단 쟤를 찾는 게 먼저지. 어, 누가 데미지를 까고 있는데? 센서, 센서 스크립트를 까니까 이렇게 편리하네.
무한 빌딩.
일단은 나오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구십, 아니 구십 층 아니지. 플러스. 어, 내가 왜 맞짱대장? 대장, 대장.
여기도 부숴버리겠어! 이 캔디 왕국이 다 끝내주겠어. 어, 성벽을 뚫었구나. 빵빵빵빵 빵빵빵빵빵. 아, 이놈! 어? 다른 걸로 해봐. 겁나 센 거 해봐. 자동차를 타야겠다.
사십오 층. 이거 왜 이래?
이거 하나랑 수레랑 막대기만 있으면, 자, 이 막대기만 있으면, 자, 이렇게 두 개, 오씨, 깜짝이야. 자, 이제 운전면허를 따보겠습니다. 어, 이거 타고 캔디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난 절대 못 찾는 곳이 있을걸.
부릉부릉 부릉부릉.
나 절대 못 찾는.
나 엄청난 곳에 있다.
좀비 녀석. 안 되겠어.
저기.
순간이동으로 가야겠어. 순간이동. 지금이라도 나오면 항복해, 항복한 걸로 치는
어, 이렇게 보인다, 이렇게 보인다.
이름표가 보인다고. 좋아, 이 가까이에 있다고. 다 터뜨려 버려야겠어. 나의 스크립트를 이용한 나선환 그리고 폭발장치 두 개 더.
안 돼! 살려주세요!
슬라임볼 왕기호. 마지막으로 제일 강한 위력을 가진 카메하메하. 다 죽었어.
안 돼! 안 돼!
이 건물 안에 없는 게 확실하군.
으아, 저거 가져, 가져, 저거 가져.
아침으로 바꿔야겠어. 걸리적거린다.
으아, 살려줘.
이들에게 다 죽었어.
안 돼, 안 돼!
아니, 이 카메하메하로 이 왕국을 다 날려버려. 엄청난 위력의 카메하메하!
거긴 없을걸?
빵!
에이, 안 보이나.
빵!
아, 내가 이겨줄게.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나, 구석에 파란 집, 파란, 파란 집 안에 있다.
나선환!
파란 집.
죽었다. 구리에서 일산까지 십 분이면 가는데 니 찾는 곳, 니 찾는 곳까지는 식은 죽 먹기다. 아니, 제일 높은 건물을 다 부셔버려야겠다.
에이. 나하고 나갈 수가 없는 곳이야, 여기.
땅 파기 없는 거 알지?
응? 뭐 땅값이 없다고?